우리 마음판에 새겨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저희가 수요일과 또 기타 새벽에 계속 이어진 역대상 부분에 오늘 24장. 역대상이 몇 장까지 있을까요? 성경 찾아보시는 분은 나올 수 있습니다. 역대하는 36장까지 있고 역대상은 성경 찾아보면 나옵니다. 역대상이 조금 짧게 되어 있죠. 역대상 24장 31절까지 있는데 우리가 5절까지 봉독했습니다. 2000년을 생각하는 구역장. 오늘 구역장은 장로교에서 쓰이는 말이죠. 한 구역. 전에 수십 년, 30, 40년 전에 한때 오늘날도 그런 교회가 있지만 믿음 생활을 하고 이제 학습 세례 정도를 받고 열심으로 1년, 2년 믿는 분을 서리 집사 임명 받기 전에 권찰이라는 임명, 직분을 주었죠. 오늘날은 그게 조금 덜하는 경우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서리 집사. 서리 집사는 항전직이 아니라 임시직이에요. 연말에 내가 믿음 생활 잘 감당하지 못하면 서리 집사는 생략, 쉬운 말로 박탈될 때가 있어요. 계속 이어지면 웬만큼 믿음 생활을 꾸준히 감당하면 서리 집사는 이어지죠. 오늘 역대상 24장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내용은 역대상 24장은 아론의 자손을 24가지 반차로 나누어 봉사하게 하고 성전 직무의 레위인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전 직무는 이 당시 레위 지파한테 맡겼어요. 12지파 중에 르시 레위 이렇게 가죠. 루벤, 시몬, 레위, 이는 잇사갈, 유다 이렇게 해서 12지파가 이어져 가는데 성전의 주요 업무는 레위인이 맡았습니다. 구역을 편성하여 그 지도를 맡긴 섭리는 옛 전통으로 계속 그렇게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구역장, 그럼 왜 너희만 구역장이 있냐? 감리교는 속장이라고 해요. 속장. 우리는 구역 예배라고 그러면 거기 속회라고 합니다. 감리교 속회.
아멘.
우린 공동의회라고 하죠. 감리교는 연말에 세례교인 이상이 저희 교회는 적지만 큰 교회에서 우리 세례교인 이상 전체 교회 중요한 회의를 할 때 공동회의라고 합니다. 거기는 뭐라 그래요? 거기라고 그러죠. 감리교에서는 구역회의. 오히려 거꾸로 명칭이 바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구역을 편성하여 그 지도를 맡기는 섭리는 맡기는 그 섭리가 계속 전통적으로 이어왔다는 겁니다. 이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직무를 분산시켰다는 거예요. 다윗이 맡긴 직분이 오늘이 우리에게도 커다란 교훈이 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성전 건축을 짓다가 기초만 마련했고 마지막은 솔로몬의 완성된 것입니다.
네.
우리는 어떤 때 교회가 크거나 작거나 성전이라는 말을 쓰는데 다윗도 완성하지 못한 성전을 우리가 어찌 성전이라고 칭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마음의 성전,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라고 로마서 12장에 말씀하고 있죠.
네.
오늘 역대상 24장에서 묵상해볼 내용은 섬기는 직무는 이 당시에는 사독과 아히멜렉을 커다란 교구로 삼고, 우리 하나님 성의 감리 순복음교회가 있죠. 교구라고 있죠. 거기만 교구라고 해요? 거긴 교구장을 크게 아주 자부심을 당연히 느끼죠. 교회가 어느 정도 성장하면 구역이 5개, 7개, 10개가 모여 교구라고 해요. 교구. 이 당시에는 다윗, 솔로몬 시대는 사독과 아히멜렉을 커다란 교구로 삼고 그에 따른 지역과 구역을 24반차로 나눴다는 거예요. 반차라는 건 나눴다는 뜻입니다. 이게 오늘 역대상 24장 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즉 엘르아살 자손의 족장이 16이요. 엘르아살과 아히멜렉 기타 등등을 나누는데 엘르아살 자손의 족장이 16이요. 이다말 자손의 족장이 8이라. 그래서 24반차로 나눴다는 거예요. 슬쩍 스쳐가는 내용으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들은 성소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섞여 있었어요. 이 당시에. 이러한 일은 역사적으로 기록되는 일이 되어 그들이 구역이 매우 중요한 일을 감당하였음을 오늘 역대상 24장을 통해 우리가 알고 이 시대에 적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들이 수종드는 일은 오늘의 구역장, 속장, 교구장, 지역장에게 긍지와 자부심을 준다고 오늘 역대상 24장 4절로 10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어져 면연이 이어진다 그죠. 끊임없이 이어진다. 이 당시 두 번째로 섬기는 일을 맡기는 나누는 것은 가문과 구역 등에서 발생할 갈등과 마찰을 믿음생활 하다 보면 가문, 가정, 오늘날 가정에서 마찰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24가지 반차로 4가지로 구분해서 나눴다는 겁니다. 그 직무를 통하여 성스러운 사역이었음을 강조하는 그러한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끔 지역장으로 발생되는 이해의 충돌, 차이, 생활 방식의 다툼이 구역 편성으로 원만하게, 구역 편성이 원만하게 되면은 그 구역이 점점 발전해 갑니다. 교회가 발전하는 구역이 발전돼서 또 쉬운 말로 분할을 해서 더 세상 말로 하면 새끼를 쳐서 자꾸 구역이 늘어나서 교구가 만들어지고 교구가 만들어져서 그 교회가 발전해 있는 것입니다. 이 나눔의 적절성에 대하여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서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구역 편성을 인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일을 안 하고 전도를 안 해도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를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라고 예레미야 33장 2, 3절에 나오죠. 우리가 일을 안 해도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일하신 그 하나님이 복음 전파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분의 도구로 우리가 사용되어 감당할 때 하나님 더 역사하심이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교회가 크나 작으나 저희 교회는 가끔 말씀드리죠. 세상적으로 열악하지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이 있기 때문에 열악하다 부족하다는 기도를 저희는 되도록 하지 않아야 됩니다. 제가 오늘 저쪽에서 하루 이틀 3일 참여하면서 아까 졸릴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왜 하나님이 졸지도 주무시다 나는 졸고 때로는 무기력하게 산다면은 하나님을 우리가 욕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안에 우리가 기구로, 도구로, 일꾼으로, 장비로, 트랙터로, 리어카로, 경운기로 사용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래서 이 당시 다윗은 솔로몬 이후에 2000년을 바라보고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2000년을 바라보면서. 교육도 100년지 대계라고 그러죠. 바로바로 교육정책을 바뀌다 보면 3년도 못 가서 부작용이 많이 생겨요. 교육부 장관이 어렵지요. 국가교육정책이. 국가적으로 지금 심히 어렵다고 하는데 4대 개혁을 해보려다가 지금 쉽지 않은 갈등이 있습니다. 의료개혁, 교육개혁, 연금개혁, 노동개혁. 세상도 개혁이 있죠. 하나님 안에서는 개혁을 이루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개혁입니다. 세상 거 아무리 좋은 거 가져와서 연구해봐야 우리의 지식 가지고는, 우리의 경험 가지고는 하나님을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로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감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 세상은 조직이 굴러가고 교회 안에서는 조직이 흘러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6장 4절에 일곱 집사를 세운다 그러죠.
아멘.
일곱 집사. 오늘날로 치면 안수 집사님급이죠. 그래서 이제 목회자들, 오늘날 목회자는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리라고 사도행전 6장 4절 어떻게 외워요?
아멘.
6장 4절 육군사관학교. 목회자 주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은 육군사관학교죠. 말씀과 기도에 전무합시다.
아멘.
사도행전 6장 4절 말씀을 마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3장 22절 말씀 통하여 구역일에 즐겁게 참여하며 마태복음 12장 30절로 32절 통하여 성령의 일을 훼방하고 싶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마음으로 섬기기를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짧지만 찬양곡 마무리 시간에 우리 할 수 있다 하시는 한번 부르면서
아멘.
아멘.
제가 통성기도 잠깐 인도할 때 사회자님 목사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 수 있다 하시면 박수하시면서
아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길을 걸어라. 할 수 있다 고백합시다. 할 수 있다 하신 주여 주여 할 수 있다 하신 주여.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신 주여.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받아보시고 능력 준다시니까요. 능력 능력 불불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여 불러불 사랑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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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신 주여 불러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니 너의 능력 주하나님 주정말 우리 할 수 있음을 고백하는 주일 장을 기도드립니다. 주여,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주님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연약한 몸, 부족한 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나를 인도하여 아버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이 나라의 민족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안에 할 수 있음을 고백하는 이 수요일 밤 되게 하옵소서.